안녕하세요. 짠! 오늘 응급실 떡볶, 응급실 떡볶이 왔어요. 짠! 응급실 국물 떡볶이 먹을 거고, 이거는 그냥 사이드. 일단 당연히 치즈 추가할 거예요. 근데 너무 추워.
먹고 진짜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는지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꼬.
고고.
응급실 국물 떡볶이 중상맛 하나랑 하나에 치즈 추가해 주시고, 그다음에 날치알 주먹밥 하나랑 쿨피스 하나. 잔액 입니다. 이러고.
띠용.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잔고.
오, 이렇게 시켰어요.
날치알 주먹밥 이렇게 나오고 직접 만들어 먹어야 돼요. 이거 껴가지고. 앞치마도 하신. 좋아요.
잘 만들어보자.
오, 저 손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응.
꼬들밥인가?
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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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좀 꼬들꼬들한 것 같고 좀 떡졌어.
밥에 간이 돼 있겠죠? 설마 김이랑 날치알만 있지 않겠지?
주먹밥 아트를 제가 보여주죠.
어, 아트요?
네, 바로 위키에 대한 내 마음.
한번 예술세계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트. 두루뚜. 중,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어, 치즈 냄새가 완전 많이 나요.
우와, 대박이다.
치즈 냄새 완전 많이 나고 완전 고소한 냄새 그 폴폴 나면서 떡볶이 냄새 살짝 그 옛날 학교 앞에서 파는 떡볶이 냄새?
치즈를 한번.
어, 응급실 떡볶이 처음 먹어봐. 맛있어? 음, 첫 응급실 떡볶이 시식을.
음, 안 매워.
안 매워?
응.
중상맛 정도야.
그리고 치즈가 진짜 고소해.
어, 치즈 근데 진짜 완전 완전
응. 치즈가 진짜 고소해.
떡이 뭐지?
떡은 밀떡인 것 같아요. 완전 말랑말랑.
그냥 개인적으로 밀떡이 좋더라고요.
간도 잘 뱄고 여기 왕오뎅도 있어요.
여기 만두도 있어. 만두, 물만두. 먹어볼게.
입질이야.
치즈 못 쓰지?
응?
치즈 못 쓰지?
근데 치즈가 진짜 독보적으로 고소해. 아, 진짜 치즈가 입에 완전 가득 차. 너무 기분 좋아. 혈중 떡볶이 농도가 떨어진 참이었거든요.
어, 어. 맞잖아요. 살짝 어릴 때 학교 앞에서 사 먹던 그 떡볶이 맛에서 뭔가 한층 업그레이드 된 맛? 그런 맛이야.
음.
너무 <laughs> 왜 이래 나.
혹시 아직 술 안 깬 그런 <laughs>
아니, 아닌데.
살짝 술자리에서 젓가락 같은 거 떨구면 안 돼요.
맞아. 취한 걸로 오해받아.
그러면은 안 취했는데도 취했다고 오해받거든요. 나 치즈가.
근데 이거 국물 자체가 되게 달달해. 국물이 달달하니까 치즈도 고소함과 달달함이 더해져서 고소 달달한 맛이야.
저희가 더 추가 주문을 했어요. 이거는 밀크볼이고 핫도그.
열 개에 삼천 원, 다섯 개에 이천오백 원. 고로 이거 하나에 오백 원.
안에가 이렇게 있어요.
아, 음,
응?
어떤가요?
진짜 연유튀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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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다면 떡볶이 국물을 찍어 먹으면 뭐가 다를지?
음.
밀크볼을 떡볶이 국물에 넣은 맛인가요? 아, 알겠어요.
연유를 떡볶이 국물에 비벼 먹는 맛?
아, 연유를 떡볶이 국물에 <laughs> 비벼 먹는 맛이요? 네, 알겠어요.
맛있습니다. 음.
아, 너무 배불러요, 진짜.
음.
치즈 추가하고 튀김도 먹고 하니까 진짜 토할 것 같아.
배. 뱃살 흔들려.
배불러. 나는 너무 탱탱해서 뱃살이 흔들리지도 않아. 진짜 너무, 너무 팽팽해가지고 흔들리지도 않아, 뱃살이. 네, 됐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